저희 그 다음으로 좀 여쭤보고 싶었던 게 요즘 화제 인물이 그 배소연 씨 아닙니까?
네. 네. 네, 배소연이죠.
배소연이가 80억 가까이 되는 이제 그 부동산을 갖고 있다는 건데 일단 조사가 된 게 이 월급으로 계산을 해보면 이 10년 동안 한 푼도 안 쓰고 모아도 3억 5천밖에 안 된다.
네. 네. 네.
근데 어떻게 80억짜리 자산가가 될 수가 있냐? 그래서 저는 근본적으로 오늘 이제 또 저기 그 김민종이었나 누가 또 나와서 하는 얘기가 김지호였던 것 같은데 약간 좀 투자 능력이 좋아가지고 그렇게 잘 투자를 했나 보다 뭐 이런 식으로 민주당이 얘기하는데 정말로 배소연 씨가 투자를 잘해가지고 80억 자산가였으면은 뭐하러 김혜경 씨 밑에서 따까리 짓을 하고 있죠?
네. 네. 그러니까 평생 받은 게 평생 월급 받은 게 4억인가 5억이래요.
예, 예. 평생 받은 게.
예. 경기도 하고 뭐 이런 데서.
네네.
근데 그걸 가지고 80억을 만들 수 있으면 나는 기관장 하면서 연봉 1억 몇천만 원 됐어도 돈을 벌 수가 없어.
<laughs>
세금 떼고 뭐 떼고 나면은 남는 게 없어. 예? 나는 맨날 적자야.
아, 좀 배워야 되겠는데요, 저희가 배소연 씨한테.
아니 생각을 해봐요.
네. <laughs>
아니 세금 떼고 내가 연봉 1억이 넘어도 세금 떼고 못 떼고 나면요 실수령액이 얼마 안 돼요.
네네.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그거 가지고 애 학교 보내고 학원 보내고 뭐 하고 뭐 이것저것 하고 그다음에 하면은요.
어. 아. 음.
그다음에 이제 애들 직원 애들 나는 이제 한 번씩 이제 왜냐면 제가 그거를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네네. 회식. 네네네. 어.
뭔가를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뭐냐면 이제 내가 조직 관리를 잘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어.
우리 애들.
아, 잘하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우리 저기 시설관리공단 뭐 이럴 때 야, 내가 이제 말하자면 이재명이하고 정진상이 야 우리 저기 뭐야 그거 저기 그 저기 당원 모집해야 된다.
예. 어. 네. 어.
딱 그러잖아.
네네.
그러면 내가 이제 누구를 부르냐면 이제 그런 거를 누굴 시키느냐?
어.
그러면 이제 그 노조위원장들 좀 오라고 그래.
노조위원장. 어.
노조위원장들 좀 오라고 그래.
네네.
그리고 이제 그 여자들 중에서 빅마우스들 좀 오라고 그래.
빅마우스.
내가 그래서 야 니들 저기 몇 장 가져올 수 있냐? <laughs> 그러면 이제 <laughs> 제가 1,000장 가져오겠습니다.
어. <laughs>
<laughs>
아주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습니다.
뭐 그래요.
네네.
그래가지고 그러면 너 1,000장, 형님들 한 2,000개는 뭐가 가겠습니다.
예. 어. 어.
이러거든.
네네네.
그러면 뭐 다음은 2,000명 그냥 모집해줘요.
아, 2,000 장이 2,000 명.
예.
아, 엄청나다.
예, 2,000명 모집해줘요. 뭐 그래가지고 2,000명 모집해가지고 명단 딱 해가지고 딱 제출해.
예. 어.
그러지. 그래가지고 어?
어.
근데 또 이게 한 번이 아니야. 뭐 선거 때마다 한 번씩 모집하래.
그렇죠.
그럼 또 다시 불러요.
와. 어.
그때 말고 다른 사람 없냐? <laughs> 그래가지고 또 하지.
<laughs>
그 다음에 또 뭐 있냐면은 이재명이가 좀 잘 보여야 되는 국회의원 있잖아. 예, 국회의원이 있으면 거기도 또 이제 이재명이 또 오다가 내려와.
네네네. 어. 어어.
거기 후원금 좀 보내야 되는데.
어. <laughs>
후원금 하라는 거야. 후원금.
아, 이재명 성대모사 잘하시네요.
그러면 그냥 후원금 좀 해야 되는데.
<laughs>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가갖고 이제 또 애들 불러. 그럼 무슨 이제 팀장 애들 좀 몇 명 이제 내 측근 애들 불러.
네네네.
내가 불러가지고 야, 그 애들 있잖아.
어어. 어.
10만 원씩이면 그 우리 돌려받아요.
어.
환급 받아, 환급.
아, 환급을 네.
예, 10만 원이 환급이니까 우리 직장인이니까.
어.
야, 어디다가 그 저기 그 후원 안 하는 애들 있지.
아.
모아가지고 후원 좀 시켜라.
아.
그 명단 갖고 와. 그리고 명단을 갖고 오라 그래야 돼.
어.
왜 그러냐면 그래도 야, 이거 기획본부장님 보시는 명단이야.
네네네.
이러면은 내가 내겠습니다 <laughs> 라는 애들이 많거든.
어. 어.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직원이 이제 그때 한 1200명 되니까 예, 그러니까 500명 그냥 모아가요.
와, 맞네요. 어. 와.
10만 원짜리 500명 그냥 때려주는 거예요.
야.
이제 그런 걸 잘했어요, 제가.
아, 조직으로 이런 식으로. 예.
조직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야, 저기 그 시장 뭐 한다는데 가갖고 거기 좀 동원 좀 해라.
어. 어.
그러면 또 가고. 예.
와, 이거 뭐 다 하셨네요.
그러니까 내가 다 했어.
<laughs>
재명이 내가 업어서 키웠다니까. 어? 전광훈 목사님만 이 소리 지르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나도 이거 전광훈 목사하고 똑같아. 이 나라가 망할 때도 이거 진짜지. 내가 이거 업어서 키웠는데, 이게 그 배은망덕하게 말이야. 어?
<laughs>
그러니까 동호가 뭘 보고 배우겠어?
아. <laughs>
지 애비 보고 이 본디 이 애비 말이야. 집안이 개떡 같아도 애 새끼가 그러니까만 그렇게 잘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어. <laughs>
예. 예.
아, 또 오랜만에 우리 전광훈 목사님 목소리를 또 들어보네요.
예.
네. <laughs>
잠깐 오셨다 가셨습니다. 예. <laughs> 잠깐 오셨다 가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배소연이가 80억 가까이 되는 자산가가 될 수 있었던 거는 그러면은 유동규 선생님 보시기에는 배소연의
예. 예, 이재명이가 한 번씩 쓸데없는 책, 누가 보지도 않는 책, 어?
네. 음. 음.
남이 써준 거예요. 그건 내가 100% 볼 땐. 그러니까 그 정도, 그러니까 글솜 그거 제일 쓰지도 못한 건데 그나마도 내가 볼 땐 누가 써준 것 같아.
어. 예. 어.
예? 뭐 어릴 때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보면은 이거 원래 감춰야 되는 내용이야.
예예예예. 그렇죠.
내가 힘을 자랑하기 위해서, 내가 이제 좀 센 척 하려고 제일 약해 보이는 여자아이의 머리끄댕이를 잡아당겨가지고 두들겨 팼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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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그런 내용도 있습니까? 어, 그 이상한 사람이네요, 진짜.
그러니까
어. <laughs>
이재명이가, 그러니까 내가 그러는 거예요. 이재명이가 그리고 막 식판을 던졌다.
아, 진짜요?
여자한테 식판을 던졌다.
어.
그게 지 자서전에 있어.
<laughs>
그러니까 난 그걸 숨겨야 되는 내용 아니야 그거? 아니 뭐 예를 들어서 이 중에서 세 보이는 놈을 내가 세 보이는 놈을 내가 세 보이기 위해서 그 놈을 막 때려서 어떻게 팼다.
어. 어. <laughs>
뭘 남자들 그러잖아. 근데 여자아이 중에서 약해 보이는 여자아이를 <laughs> 머리끄댕이를 잡아가지고 어떻게, 그거 미친 거 아니에요 그거?
그럴 수 있죠. 예. 어. <laughs>
미친 거 아니에요, 그거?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그러니까 다른 놈이 써줬으니까.
네.
근데 그 새끼 그 인간은 그게 있는지도 몰랐을 거야 아마. <laughs> 그게 나중에 남들이 막 그거 가지고 뭐 욕하니까 내 사전에 그게 있어.
아.
<laughs> 내 자서전에 그게 있다고.
<laughs>
<laughs> 이게 봤을 거라고. 어?
아, 그래서 아버지 직업이 매번 바뀌는 거군요.
그렇지. 그러니까 지가 이제 했으면은 그러니까 작가가 헷갈릴 거 아니야.
어. 음. <laughs>
이거는 뭐 직업이 뭐지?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직업이 이제 작가가 쓸 때마다 직업이 바뀌어.
아, 네네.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십잡스가 돼가지고.
그래 10잡스가 아니라니까.
네. <laughs>
어? 한 20잡스 되는 것 같아. 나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인 줄 알았어, 아버지가.
그렇습니다. <laughs>
이재명 아버지가 레오나르도 다빈치인 줄 알았다니까. 다빈치 직업이 21개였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레오나르드 제명치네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무슨 그
네. <laughs> 어.
레오나르도가 이름이고, 예, 예, 다빈치가 빈치 마을의 레오나르도라는 뜻이거든요.
네네네. 네네. 어허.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니까 옛날에는 성이 없었어요.
아.
옛날에.
네.
예.
음.
그래가지고 성이 없을 때라서 그 사람들이 보면은 그 다빈치가 성인 줄 아는데 다빈치는 성이 아니라 그 빈치 마을에 살고 있는 레오나르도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아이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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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중에 차 빼달라고 지금 전화 온 것 같아가지고 차를 제가 좀 빼주고 오겠습니다.
예. 네. 네. 그럼 전 뭐예요?
<laughs> 네, 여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네, 한번 또, 네, 1인 독주 체제로 성재준 없는 성재준 TV 한번 좀 잠깐, 네.
예, 제가 뭐 혼자 하고 있겠습니다. 차 빼주고 오세요.
<laughs>
네, 차 빼세요. 네. 아, 저는 뭐 혼자 여러분 하는 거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예, 제가 하는데 아까 이제 이야기한 게 이제 배소연 이야기였는데 배소연이 재산이 80억으로 늘어난 거. 예. 여러분 유동규 TV로 다 오세요 그냥. 예, 성재준 TV 볼 거 뭐가 있습니까? 예? 유동규 TV로 다 넘어오세요 그냥. 예? <laughs> 농담입니다. 진짜 농담입니다. <laughs> 없을 때, 예, 나중에 이제 방송 보고 으아 이거 내가 잘못 맡겼구나 막 이제 예, 성재준. 그런데 이제 여러분 있잖아요. 아, 제가 우리 방송에서 노래하면은요, 예, 그러니까 한두 번 할 때까지는 아, 야, 유동규 노래 잘한다 막 이렇게 하시다가요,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부르니까요, 나중에 되니까 한 500명씩 빠져나가. 그래서 그 다음부터 노래 안 부르고 있습니다, 제가. 예.
그리고 지금 근질근질 하실 거예요. 예. 그 지금은 이제 아까 배소연 이야기했으니까 배소연이 재산이 이게 불어난 게 언제 불어났나 보면은 이재명이가 이게 책 내거나 뭐 하거나 어떤 그 이슈가 있을 때, 예, 그렇게 재산이 불어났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재명하고, 예, 배소연하고는 예, 경제 공동체가 아닌가 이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다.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일리가 있잖아요. 예, 일리가 있어요. 예. 자꾸 뭐 여기 오니까 막 방송에서 뭐 유동규 노래 불러라 막 그러는데요. 예. 뭐 여기서는 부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제 방송에서는 이제 노래를 많이 불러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노래 부르는 거를, 예, 처음에는 아 잘한다 하면서 박수 문양 막 있고 손 모양 막 있고 이러다가 나중에 되니까 우 뭐 이러다가 어떨 막 갑자기 한 3,000분 모시다가 2,500분으로 갑자기 줄어들어요. 한 500분이 나가셨다고. 그러면 이제 우리 PD가 저를 보고 이제 막 째려보고 막 이러는 게 있어서 제가 가급적이면 노래를 안 부르고 있습니다. 불러보면 그거죠 뭐. 예. 재명이는 나귀 타고 옥수동으로, 혜경이는 집에서 밥을 지어요. 옥수동으로 가자, 아장아장아장 걸어가자, 뭐 이런 거 합니다 제가. 예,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말대로 천화동인 1호 유동규 거면은 제가 이거 하면서 아 슈퍼챗 감사합니다, 슈퍼챗 감사합니다 이거 하고 제가 살겠습니까 여러분? 예? 지금 딱 해갖고 내가 지금 카리브에 있다가 저기 크루즈선 타고 저기 옮겼어. 여기는 지금 그 인도양 있는 데인데 여기로 저 금 좀 보내주세요. 뭐 이렇게 제가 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정말 힘들게 삽니다. 예, 여러분들이 쏘아주시는 감사한 슈퍼챗으로, 예, 저는, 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슈퍼챗 쏴주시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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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우리 유동규 TV에 오시는 분들은요 정말 참 대단하신 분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 우리 유동규 TV 오면요 제가 소리 지르고 막 뭐라고 그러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왜냐하면 댓글 쓴다고. 예. 댓글도 많이 쓰지 못하게 해요 저는. 예. 왜냐하면 내 말해야 되는데 댓글 읽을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댓글 쓰다가 저도 욕 먹으신 분들도 계시고, 예. 그래서 이제 댓글로 이제 막 싸움하고 그러면은, 예, 막 제가 막 야단치고 왜 싸우냐고 우파끼리 막 그러면서 그래가지고, 예, 한 번씩 이제, 예, 채널이 이게, 예, 힘들어지고, 예, 있습니다. 우리 그 좋은 주인장이신, 예, 성재준님, 예, 앞으로 성재준님이 저보다 어리지만, 예, 배울 건 배워야 돼요. 예, 선배 유튜버로서의 어떤 그런 자세와 어떤 그런 이제 방식들은 제가 좀 배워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앞에 있는 노트북도 제가 비밀번호도 모르는데 꺼져 있고, 예, 화면도 지금 안 나오고, 예, 그 다음에 지금 댓글도 지금 못 읽고, 예, 지금 이렇게 방송하려니까 참 힘드네요. <laughs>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그 좌파들이 이야기하는 내용들은 진짜 믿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가 세수가 1년에 350억밖에 안 돼. 예? 그런데 그걸 갖다가 지금 생활 그 저기 국가 예산은 한 해 한 650억 정도 씁니다. 예.
네, 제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네, 아까 형수님께서 지금 1층에서 제가 만났는데 빨리 올라가셔라.
아. 예.
노래 부르고 난리 났다고.
<laughs> 그거 말고 다른 이야기는 안 하던가요?
<laughs>
다른 이야기는 안 하던가요? 예?
네, 그 얘기만 해주셔가지고.
예, 다른 이야기는 안 하던가요?
네네네.
예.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저희 아까 그 배소현 얘기 저희 하고 있었는데.
아니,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그 나가셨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 네.
나가시고 난 다음에 바로 제가 유동규 TV로 다 오세요.
어. <laughs>
<laughs>
네, 여러분들 유동규 TV 많은 사랑과 관심 또 부탁드립니다.
예.
배소현 씨뿐만 아니라 이제 그 또 여쭤보고 싶었던 게 김현지 씨.
예.
이 지금 김현지 씨 같은 경우는 지금도 실세 노릇을 하고 있다는데 지난번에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예.
그 정진상과 김용과 김현지 세 사람 중에 실세인 사람은 김현지다.
예.
서열 1위가 김현지다.
원래 서열 1위가 김현지는 아니고 정진상이죠.
맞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정진상인데 정진상이가 요번에 이 사건으로 이제 입지가 곤란해졌죠.
네.
그 사이에 이제 비집고 들어온 이제 완전히 자리 잡은 게 뭐냐면 김현지 라인.
김현지 라인이 또 있습니까?
김현지 라인이 따로 있습니다. 예, 그래서 김현지 라인이 있고 정진상 라인이 있는데 이제 김현지 라인들이 이제 치고 들어온 거죠.
오. 네네. 치고 들어온.
예.
그러면은 김현지 라인이라고 했었을 때 그 라인은 이제 뭐 밑에 실무진 같은 사람들인가요?
또 아니요. 거기도 이제 그 웬만한 또 조직이 있습니다. 시민단체 출신 조직들이 꽤 있어요.
음.
예.
어.
그래서 예, 이제 이 사람
네.
그 저기 그 또 수하들도 있고.
어.
예. 그리고 그때 당시에 그 이재명 법률 관련돼 가지고 이태용 변호사나 이런 사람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한 게 김현지예요.
예. 예. 아, 진짜요?
예, 김현지가 관련했어요. 그러니까 이재명의 그 법률 같은 거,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내용들은 누가 관리했냐면 그래서 김현지가 관리했어요.
어. 예.
그래서 그때 그 팀 안에 <clears throat> 김현지 저가 있었던 거예요.
어.
그 텔레그램 방에, 법조팀 텔레그램 방에, 정무방 2에도 저거 있었고 법조팀 방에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뭐냐면 이제 그 기관장 방 해가지고 3개가 있었어요.
어. 아, 네네. 그 텔레그램 방. 예. 어. 네네.
예, 제가 거기 다 들어가 있었죠.
어.
네.
아, 그러면은 진짜 우리 그 유동규 선생님은 그 측근 중에 측근이 많네요.
아, 제가 업어 키웠다니까요. 내가 진짜 재명이, 아, 내 진짜 재명이 내 뒤통수 이렇게 될지 몰랐다니까. 재명이 지금 얼굴 보세요. 어? 지금 현지가 하는 일 말고는 내가 전부 다 해준 거야. 아니 정말 웃을 일이 아니라니까 진짜. 어?
저 이태영 해가지고 해경 구해줬죠.
어어. 네네네.
그다음에 김만배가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어.
권순일 대법관 가서 해줬지.
그렇죠, 그렇죠.
처음에 아로 사건 터진 것도 내가 막아줬지.
아로 사건이 그 이석기 아로입니까?
이석기 아로예요. 통진당. 그때 이석기 아로 사건 터지기 전에 한 몇 개월 전에 뭐가 있었냐면 이 사건이 미리 수원지검에서 한다는 걸 김만배가 알고 있었어요.
어. 네네. 어. 네. 와, 아로 사건 수사한다는 걸.
예. 그래가지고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어.
야, 니네 저기 그 통진당에다 자금 댔다며? 뭔 소리예요?
어.
내가 그랬더니 나는 몰랐는데 이게 우리가 점조직 같이 돼 있어.
어.
그러니까 정진상이나 김현지 요런 내용들 있잖아요.
어. 네네.
이 바깥에 있는 가지들은 자기 일밖에 몰라.
어. 어.
나는 내가 하는 대장동이 단 줄 알았어.
어.
대장동이 이렇게 수십 개가 있는지 몰랐지.
야, 이 진짜 무서운 조직이네요.
예, 무서운 조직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또 얘가 내가 책임져야 되고 요거는 이건 내가 책임져야 되고 그 사람들이 다 죽는 거라니까요.
어. 아.
예.
야, 그러니까 완전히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작은 좀 국가 같은 느낌이네요.
뭐 그 조직들 그렇게 관리해요.
어.
그러니까 점조직 같이, 그러니까 말하자면 간첩단 같이 그렇게 관리를 한다니까요.
어. 음. 어.
그리고 이재명이는 항상 내가 가서 기가 막혔던 게 이번 재판 보면서 알았다니까.
야. 네.
야, 대장동 있잖아요.
네.
자기 핵심 사업이잖아.
예.
그러면 자기가 이거 뭐냐면 승인 내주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거기에 공사로 넘기고 난 다음에는 자기가 사인을 안 해.
어. 아, 책임 피하려고.
그때부터 그러더라고.
와. 진짜 집요한 사람이다.
그래서 내가 그게 오히려 이재명의 핵심 사업이고 그 당시에도 뭐가 있냐면 성남시에 터널도 뚫어야 되고 용적률도 올려야 되고 이 개발 사업하면 얼마나 시장이 승인 내줘야 되는 게 많아요.
어. 예. 예. 예예예. 음. 그렇죠.
그러면은 터널도 유동규 마음대로 뚫었다는 얘기예요?
어.
용적률도 유동규 마음대로 올렸다는 얘기예요?
아, 사인은 그러면은 본부장님 사인만 있고.
아니, 그거를 이제 그거는 이제 자기들이 사인하는데 이 대장동 관련돼 가지고 그 내용에서는 항상 빼 있는 거야.
어. 예. 어. 아, 그런 부분들은 빼 있고.
예, 빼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사회에 통과되면은 시장한테 승인을 받거든요.
어. 네네.
근데 그런 거는 아, 공사가 알아서 하게. 그때는 당시는 이제 공사가 이건 알아서 하랍니다 그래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해석했느냐면 아, 나한테 그렇게 힘을 몰아주는구나.
어. 아, 믿고 맡긴다.
믿고 맡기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왜 이게 똥통일이거든.
어. 알고 보니까 다 그냥 덤탱이 씌우는 거네 나중에. 아.
이게 나중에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아, 진짜 무서운 사람이네요.
무서운 사람이라니까요.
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
어.
지금 완전히 이렇게 수사가 들어가 가지고 다 나오니까 알게 되는 거지.
예. 그렇죠.
그렇지 않았다면 뒤집어 다 쓰는 거예요, 그냥.
어.
그리고 내가 만약에 그 당시 죽었잖아?
예.
그럼 유동규가 다 한 거야.
그러네요 진짜.
끝.
나머지는 관련 없음. 예.
어.
그래서 대장동은 다 묻혀버리는 거예요. 유동규가 죽일 놈, 유동규가 이재명 몰래 그 권력을 이용해서 헤쳐먹은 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어. 와, 지금 그러면은 극단 선택을 하신 분들이랑 그렇게 죽음에 이르신 분들은 사실 이재명 주변의 핵심적인 어떤 사건들의 핵심 증인들이었는데.
예. 핵심적인 들인데 그분들이 다 돌아가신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와.
돌아가신 비서실장님, 전영숙 장님 얼마나 좋으신 분인데요.
네, 전형수.
근데 그분이 그렇게 진짜 예 이게 진짜 돌아가실 그렇게 험하게 돌아가실지 누가 알았겠냐고요.
아. 어. 어.
그러니까 그거 보고 성남시 공무원들이 다 돌아선 거예요. 이재명 나와가지고 좋은 증언 안 해주는 거예요.
아. 네네. 아, 백현동 그 문제에 대해서도.
그리고 다른 문제 가지고도 성남시 공무원들한테 전화를 막 돌렸나 봐요.
어.
이거 증언 좀 해주고, 아 이거 좀 증언 좀 해주고, 그때 그거 들었어요?
어. 어. 네.
뭐 이러면서 그건 못 들었습니까?
<laughs>
뭐 이러면서 그리고 공무원들이 나오는데 지가 또 질문해.
어. 어.
그거 그때 당시에 저한테 그 말씀하신 분이 아닙니까? 이러잖아요. 저 못 들었는데요?
네네네. 어.
딱 그런다고.
아, 전현수 씨 또 그거를 또 보니까 사람들이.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사실대로 다 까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옹벽 아파트 있잖아요.
아. 예.
4단계 상향해 주는 거. 그때 국토부로부터 협박을 받아서 이러면 이제 성남시 공무원들이 다 이제 증인으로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그렇죠.
담당자 국토부한테 협박 받을 일이 없고 협박을 한다 하더라도 협박 받을 사람도 없다.
어.
왜 그러냐면 걔네들 일하고 우리하고 일이 다른데.
어.
그다음에 인사권은 누가 가지고 있어?
어.
성남시장이니까 성남시장이 협박하는 게 무섭지.
그렇죠.
그러니까 공무원 사회는 내 인사권 누가 가지고 있냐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음.
국토부가 니나 잘해 그런다니까. 성남 공무원한테 그러면 예 관심 없어요.
음. 어.
뭐가 뭐 좀 이게 뭐 이렇게 협조 관계가 나중에 틀어질 수 있겠지만 걔들도 국토부에 계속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또 바뀌어요.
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걔들하고 뭐 잘 보여봐야 좋아봐야 몇 년 못 간다는 거예요.
어.
여기 성남 공무원들은 성남시에서 죽을 때까지 다녀야 되지만 국토부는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예. 계속 바뀌는 거죠.
예, 중앙부처 같으니까 이게 바뀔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 저기 사람들이 예, 이게 이제 또 승진하고 다른 자리 가고 뭐 이러면은 이제 또 바뀌지 않았습니까?
네. 어.
그러면 다시 사귀어야 되는데
그렇죠. 오히려 협박받을 사람은 이재명으로부터 협박을 받는 거죠.
이재명이죠.
음.
성남시장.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국토부로부터 아 그때 협박받았다고 저한테 보고한 게 저 과장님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나와가지고 저 안 받았는데?
<laughs>
그러니까 <laughs> 직접 질문하고 전화까지 심지어는
과장님한테 그렇죠.
그런 사람들한테 전화까지 돌리고 비서실장도 그때 예 그래가지고 그런 짓을 다 해준 거예요.
그 비서실장인 사람도 또 전화도 하고. 야.
그러니까 김진성 관련돼서도 김진성한테 직접 전화했던 거 가지고 그 문구 있잖아요.
아. 네네. 네네.
그거 저기 이재명 변호사가 그 만들어준 문구 뭐 이런 거 보내가지고 이렇게 증언해주면 좋겠다.
어. 네네. 변론 요지서도 그렇고.
변론 요지서니까 이렇게 증언해주면 좋겠다.
어.
이게 위증을 요구하는 거예요.
어. 그렇죠.
다른 게 위증 사고가 아니라 우리 변호사가 원하는 말 해줘.
어.
이게 위증 사주 아니에요.
그렇죠. 예. 기억에 반하게끔.
예, 위증 사주 아니에요.
음.
그래가지고 위증 교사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가 처음에는 그러니까 이게 이재명에 직접 전화한 게 녹음이 됐을 거를 이게 누가 세상 사람 생각했겠냐.
음. 어. 그렇죠. 어.
예. 근데 그게 딱 나온 계기가 뭐냐면
어. 김인섭.
김인섭하고 이게 김진성하고 그 백현동에 그 사업을 같이 한 거예요.
예. 어. 백현동. 예. 어.
근데 이게 그때 당시 김진성이 누구냐면 전 김병량 시장의 수행비서 출신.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김병량 시장하고 벌어졌던 게 이게 그 검사 사칭 사건이에요.
음. 어.
검사 사칭 사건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최철호 PD가 그 KBS 최철호 PD하고 그 이재명이 그렇게 된 거고, 이재명이가 여기서 이제 감옥 가게 생기니까 도망을 간 것도.
음음. 음. 네. 어.
예, 그래서 태백산으로 도망가.
<laughs>
그냥 나보고 태백산으로 도망가라고.
아, 그때 김용이 전화 걸어서.
예, 태백산으로. 아무튼 태백산 되게 좋아해.
어. <laughs>
지들이 도망간 대로 나도 도망가라고. 예. 겁 뒤지게 많은 거야.
어. <laughs>
최철호 PD는 가갖고 구속됐잖아요. 그러니까 지도 이제 부르니까 도망갔다.
그렇죠, 그렇죠. 음. <laughs> 그때 이제 야반도주를 하면서 이제 그 썰이 또 이제 자기 자서전에다 또 써놓고 나중에 이제 그 또 유동규 우리 또 대표님한테도 검찰 조사를 받기 직전에 김용이 또 전화를 걸어가지고 태백산맥으로 도망가라.
예, 야반도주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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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라고. 아, 멧돼지 나면 어떡하려고.
어. <laughs>
멧돼지가 또 한 마리면 괜찮아. 나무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거기 만약에 멧돼지가 가족들이 막 가다가 나를 딱 쳐다보면 저 새끼 뭐지?
어. 어. <laughs>
생긴 거 보니까 멧돼지인가? <laughs> 이러면은 내가 어떡하라고 내가. 그래갖고 내가 그 나보고 태백산 타라는데 구두 신고 양복 입고 태백산을 어떻게 타요 그걸.
<laughs> 그래서 그때 이제 태백산맥은 못 타고 이제 쓰레기를 먹고.
아니 안 간다 그랬지. 그랬더니 나보고 배 탈라라는 거야.
아. 예. 어.
그래가지고 우리 집사람한테 전화해가지고 여보 우리 집에 제일 오래된 거 뭐가 있어?
네네. 어어.
그랬더니 그 저기 그 오래된 김밥 하고 오래된 김밥 있는데 이거 진짜 오래된 건데 그러더라고.
네네네. 네네. <laughs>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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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져와. 그랬지. 그리고 난 다음에 아 좋아 좋아. 그리고 또 뭐 있으면 가져와 그랬더니 요플레 3개 가져왔더라고.
아. <laughs>
유통기간 한참 지난 요플레.
아, 그거 먹으면 바로 배 아플 것 같은데요.
아 그래서 내가 먹었어요 다.
어, 네네네.
그래가지고 먹고 요플레도 다 떠먹었어.
어, 네네네.
또 막 또 먹었는데 딱 가 있는데 이제 모텔에 가갖고 이제 배 아프고만 기다리고 있는데 한 새벽 1시 됐나?
어. 어. 네네.
뭐 이렇게 2시 됐나?
어.
이랬는데 안 아파.
어. <laughs>
그래가지고 안 아파 하나도. 여러분 드셔도 괜찮아요. 유통기간 몇만큼 지난 건 특히 요플레 같은 거는 드셔도 소화 잘 돼. 예. 제가 먹어봤어요. 한참 지났는데도 아무 이상 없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를 먹고 난 다음에 김영한테 전화했지.
아.
형, 그거 오래된 김밥하고 먹었는데 배가 안 아파.
네네네. 어.
그랬더니 야, 이 새끼는 거기 자다가 깬 것 같아.
<laughs> 어.
야, 그러면은 저 나가갖고 저기 아, 야 지금 저 내가 여기 어디 나가서 뭘 하라고 지금 이 밤에 막 그러니까 내일 아침 나 지금 검찰 들어가야 되는데 너 검찰 들어가면 큰일 나.
<laughs> 어.
야 우리가 여태까지 어떻게 왔냐. 그러면서 또 설득을 해.
어. 네네네.
야 우리 여태까지 이거 이제 여기 오려고 내가 그러는데 열흘 남았는데 열흘 참으면 되는데 야 경선 열흘 남았는데 이 열흘만 너 처음 도망가 있으면은 이 우리 세상 와.
어. 아 경선까지. 어.
너 아무도 못 건드려 이러는 거야.
아. 어. 네네.
아무도 못 건드리는 도망갔으면 바로 체포돼갖고 유동규가 주범이고 끝난 거야 그냥.
<laughs>
애들은
그렇죠, 그렇죠. 아.
야 무서운 새끼들이라니까요.
그때 이제 그 음식물 쓰레기를 드시고 이제 병원으로 갔는데 예.
그랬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제일 먼저 검찰에다 분 게 뭐냐면 김용 정치자금법 위반이잖아.
어.
나보고 쓰레기 먹으라는 새끼.
아. 어.
너 이 새끼 너 한번 너부터 뒤져봐 이 개새끼야.
<laughs>
내 개새끼야. 그러면서 진짜 그래가지고 검찰도 몰랐어 그때. 아무도 몰랐어.
<laughs>
그 내가 정치자금법 위반을 이야기하니까 검찰이 황당한 거야. 이거 맞는 거죠.
어. <laughs>
이거 진짜인 거죠. 나중에 이게 수사했는데 거짓말이면 나중에 큰일 나요. 진짜.
그렇죠, 그렇죠. <laughs>
우리 이거 우롱하는 겁니다. 사실입니다. 조사해보시면 나올 거 아닙니까?
<laughs>
응? 남욱하고 불러서 너 물어보세요.
어.
그랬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남욱을 이제 그때 이제 소환해가지고 이제 불러보니까 이게 일리 있는 것 같아.
어. 어어.
그래가지고 이제 수사해가지고 나온 게 그 정치자금법 위반이라니까.
네. <laughs>
예? 아니 나를 쓰레기를 먹였잖아. 그리고 지는 잘 나가고 그리고 법정에 갔더니 뭐라는 줄 알아요? 아니 나이 50 먹은 사람들이 무슨 형제입니까?
어. <laughs>
야 내가 진짜 뭐 저런 놈이 다 있나. 그럼 너는 이제 한번 봐줘 너도.
어. 어. "너부터 일단 죽인다."
그래야 내가 이제 제가 얼마 받았고요.
<laughs>
쟤는 얼마 받았고요. 그때 내가 원래 다 받은 줄 알죠? 아니에요. 그러면서 <laughs> 그거를 제가 유동규만 받았냐?
<laughs>
그렇지 않았어요. 제가 그거 받은 거는요. 내가 인정을 안 했어. 우리 변호사들이 무죄된다고 그랬다니까.
어 인정 안 하면.
뇌물죄는 왜 그러냐면 준 사람들이 3명인데 정영학, 정재창, 남욱인데 줬다는 사람들이 줬다는 금액이 달라.
네네네. 네. <laughs> 예. 네네네. 어.
장소도 달라.
어.
그 다음에 금액하고 이게 한 사람은 3억을 한꺼번에 줬다. 한 사람은 찢어서 나눠줬다.
네네네. 어.
이거 또 한 사람도 찢어 나눠줬는데 장소 다르고 내용이 다르고 금액이 다 달라.
네네. 어.
이거 무죄예요.
아 그렇죠.
우리 변호사들이 보니까 공소장도 잘못됐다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이거 100% 무죄인데요?
어. 어.
무죄 주장하죠. 이랬단 말이야.
어.
근데 내가 이제 가만히 있을 수 있어?
<laughs>
검사님, 그거 사실이에요. 그거 사실이에요. 그때 뇌물 받았어요. 내가 그런 거라니까. 그거 가지고요. 정진상 얼마 주고요.
<laughs>
김용 얼마 주고요. 이거 그렇게 된 거라고요.
어. <laughs>
그래가지고 얘들 지금 죽은 거야 지금.
그렇죠, 그렇죠. 그 덕분에 지금 이제 구속도 됐었고 그나마 지금 이제 보석으로 또 나와서 저러고는 있지만.
예.